오월 셋째주 파주 브리핑입니다. 파주시는 파주시 농협쌀 조합 공동사업법인과 함께 파주쌀 소비촉진 특별 할인 행사를 오월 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실시합니다. 할인 행사는 전국적인 풍작으로 인한 쌀 가격 하락 및 쌀 소비량 감소 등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파주쌀 소비를 촉진하기 위하여 추진되는 행사로 행사 기간 동안 상등급 이상의 고품질 한수위 파주쌀 십 킬로그램을 만 이천 원 할인하여 이만 칠천 원에 판매합니다. 관내 농협 하나로마트 및 로컬푸드 직매장에 직접 방문하여 구매할 수 있으며 파주시 농협쌀 조합 공동사업법인 홈페이지 및 전화 주문을 통해 택배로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파주시는 구일 조선 최초 임진강 거북선 콘텐츠 활용 방안 연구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연구 용역을 통해 조선 최초 임진강 거북선의 활용 방안을 이천이십삼 년 실물 건조 전에 미리 확보하여 거북선을 널리 알리고 임진강 거북선, 에이알 시스템 메타버스를 포함한 실감 콘텐츠 제작 등을 추진하여 파주의 실증 역사인 임진강 거북선을 대외적으로 널리 알리는 계기로 삼을 전망입니다. 또한 현재 진행 중인 임진강 거북선 복원 프로젝트의 현황을 분석 진단하고 국내외 전통 선박 콘텐츠 활용 사례 분석을 통해 향후 추진 전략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파주시는 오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이 기 청년 취업 성공 프로그램 참여자 열다섯 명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만 십구에서 삼십구 세 취업을 희망하는 파주시 청년 또는 관내 고등학교 및 대학교 졸업 예정자이며 교육은 유월 칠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취업 성공 프로그램은 자신의 강점 찾기, 기업 직종 직무 분석, 자소서 및 실무 면접 등의 내용으로 청년들에게 맞는 맞춤형 취업 컨설팅으로 이루어집니다. 신청은 파주시 일자리 센터 방문 및 이메일로 가능하며 자세한 교육 일정 및 신청서는 파주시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일자리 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의 교통약자 스마트 횡단 시스템의 공공데이터 개방 사업이 행정안전부 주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사업비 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공공데이터 지원 사업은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가공, 분석하여 시민들이 보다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는 사업입니다. 파주시는 스마트 횡단 시스템의 통계 데이터를 분석하여 가공 및 오픈 에이피아이 방식으로 개방하여 교통약자의 사고를 줄일 수 있는 보행 환경 개선 정책 마련과 전국 확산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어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파주시는 보행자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스마트 횡단 시스템 사 개소를 운영 중에 있으며 교통약자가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갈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보행신호 자동연장 시스템으로 장애인, 어린이, 노약자 등의 교통약자가 횡단보도를 정해진 시간 내에 미처 건너지 못할 경우 보행시간을 십 초 연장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파주시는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만 육십오 세 연령 도래자의 미신청자와 미상담자에게 기초연금 신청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 백팔십만 원 이하, 부부가구 이백팔십팔만 원 이하이면 수령할 수 있으며 국민연금을 받는 일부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기초연금 지급액이 일부 감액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신청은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어르신은 자신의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하며 거동이 불편할 경우 국민연금공단 콜센터 일삼오오로 찾아뵙는 서비스를 신청하면 집에서도 기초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십삼 일부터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한 입원 또는 격리 시 지원하는 생활지원비를 정부이십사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 및 생활지원비 접수 처리에 따른 시민 불편 및 업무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시행하는 것으로 신청 대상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이후 격리 해제된 확진자입니다. 다만 입원 격리자 본인이 국가지자체 등의 재정 지원을 받는 공공기관 또는 사립학교, 학교법인 등의 종사자, 입원 격리 기간 동안 유급휴가자, 해외 입국 격리자, 격리방역 수칙 위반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공동격리자 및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확진자를 위해 기존과 같이 주민등록 주소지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 서비스도 병행합니다. 생활지원비 신청은 격리 해제 후 삼 개월 이내 신청해야 하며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청 복지정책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 파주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